네, 안녕하십니까, 승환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게 됐고요. 이제 그동안의 매장 일이나 이런 게 좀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튜브를 신경 못 썼습니다. 네, 여기 계신 분은 이제 저희 고객님이고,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승환쌤한테 머리 3, 4년째 맡기고 있는 <laughs> 정훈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색하시다. 이제 오늘 오랜만에 제가 유튜브로 보여드릴 스타일은 요즘 정말 많이 하시는 시스루펌이라는 스타일인데, 시스루펌이라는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냐면, 이제 그냥 내리면 앞머리가 되게 무겁고 답답하죠. 그래서 이제 앞머리를 덮고 있는 머리를 양옆으로 살짝 양감만 이렇게 살짝 분배해가지고 앞머리에 살짝 이런 가벼운 느낌을 좀 연출하는 게 이제 시스루펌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시스루펌이 어떤 식으로 들어갈 거냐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 보이는 실루엣은 여긴 다운펌으로 디자인 눌러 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 부분은 볼륨이 많이 살진 않을 거예요. 여기 볼륨이 살게 되면 얼굴이 길어 보이고 부해지는 것밖에 더 안 되기 때문에 두상에서 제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살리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을 기준으로 둥글려져 있는 부분, 여러 각도에서 봐도 여기를 기준으로 둥글려져 있는 부분을 볼륨을 채워줘야 되는데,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더 볼륨을 살리게 되면 옆에서 봤을 때 이마가 더 들어가 보이고 하관이 더 나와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살짝 이렇게 차분하게 눌러줌으로써 앞볼륨과 뒷볼륨이 동일선상으로 떨어질 수 있게 디자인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시스루펌 스타일 자체가 사실 컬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정말 자연스럽게 흐름감만 넣을 거기 때문에 오늘 시술은 열펌, 아이롱펌으로 디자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모발 표면의 질감 자체가 곱슬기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거칠거든요. 이런 거는 열펌으로 정말 다 부드럽게 매끈하게 다 넘어가게끔 디자인 해드릴게요. 그럼 커트 먼저 하겠습니다. 예, 1차적으로 커트는 다 마무리된 상태고요. 열펌을 통해서 모발 표면의 질감은 정말 매끈하게 자연스럽게 결만 흐르게끔 해드릴 거고, 컬이 자연스럽다고 해서 절대 금방 풀리진 않습니다. 열펌 특성 자체가 자연스러운 컬을 넣어도 이 자연스러운 컬이 정말 오래 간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펌이기 때문에 시스루펌 유지기간은 보통 2달에서 좀 3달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물론 모질에 따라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시스루 같이 자연스러운 컬을 넣으실 때는 저는 이제 일반 펌보다는 이제 열펌이라는 이제 펌을 선택해서 해드리는 편이에요. 이제 연화 먼저 하고 디자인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모든 시술이 끝나고 샴푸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이제 보시면 열펌 같은 경우는 젖어있을 때의 형태가 말리면 그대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일반 펌 같은 경우는 샴푸하고 나면 젖어있을 때 컬이 되게 빠글빠글하지만 말리면 말릴수록 자연스럽게 풀린다는 게 이제 특징이고,
네.
진짜 저 때문에 시간 내서 와주셔서 진짜 너무 진심으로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